놓고요. 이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팔만, 요 부분만 역시 또 그룹 지정을 하고 싶다 싶으면 나머지 부분은 숨겨 놓으시고요. Group Visible을 눌러주시면은 요 부분만 지금 다른 색깔로 지금 칠해지게 되고요. 자, 나중에 머리 또는 body 또는 팔만 이런 식으로 부분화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좀 더 자세하게 그룹화를 지정을 해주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팔, 보통 팔만 작업할 때가 있고요. 또는 다리 부분만 작업할 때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부분적으로 감춰서 이렇게 그룹화를 지정할 때 좀 불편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Lasso tool을 사용해서 그룹화를 지정할 때도 있는데, 이 역시 그룹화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갈 수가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다시 Shift F를 눌러주셔서 polyframe을 꺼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위에 있는 자, Move tool이나 Scale tool이나 Rotate 셋 중에 한 가지 tool로 클릭을 바꿔 놓으시면요. 이와 같이 지금 다른 커서가 생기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클릭을 해주시고 드래그를 팔 방향으로 내려보시면요. 지금 팔만 지금 빼고 나머지 부분이 masking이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Visibility 메뉴를 가시면은 Hide Point가 보이십니다. 자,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지금 마스킹 된 부분만이 지금 남게 되고 나머지 부분은 사라졌죠. 자, 저희가 원하는 거는 팔을 지금 다른 그룹으로 지정하고 싶은 거였기 때문에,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 눌러주시고 바탕화면을 클릭해 주시면요. 이와 같이 inverse가 됩니다. 즉 몸이 지금 unmasking 됐고 지금 팔이 마스킹 됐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polyframe을 켜주시면요. 자, 죄송합니다. 자, Hide Point를 눌러주시면은 요번에는 팔만 남게 되고 몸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Group Visible을 눌러주시면은 보이는 부분만 그룹을 시킨다는 의미가 되겠죠. 자, Group Visible을 눌러주시면 이와 같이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 다시 감춰두었던 부분들을 다시 살려보면요.
자, 이와 같이 팔만 지금 색깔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이와 같이 다리만 그룹화를 시키고 싶다 하시면은 Move, Scale, Rotate 이 셋 중에 하나가 선택이 되셔야 되고요. 자, 요 가운데 요런 커서가 생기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클릭 드래그 다리 위쪽으로 내려주시면은 다리만 unmasking 되죠. 자, 이와 같이 hide point 누르시면은 몸이 남기 때문에 inverse를 시켜줘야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컨트롤 눌러준 상태에서 바탕화면 눌러주시고 hide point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Group Visible 눌러주시고 Shift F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자, 이와 같이 색깔이 몸 색깔과 틀려지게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색깔을 다른 색깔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다리가 지금 그룹화가 다르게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원하시는 부분을 이와 같이 그룹화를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앞으로 작업하실 때 polyframe을 꺼보겠습니다. 앞으로 작업하실 때 원하는 부위만 컨트롤 Shift를 누르시고 클릭을 다시 draw mode로 가고요. 클릭을 해주시면 이와 같이 지정된 부위만 남게 되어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다시 polyframe을 켜보시면요. 색깔이 지정된 부위만 클릭이 되면 보이게 되도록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옆구리 부분, 지금 안쪽 부분이 지금 sculpting 하기가 참 까다로운데요. 팔 때문에요. 그럴 때는 팔을 지워주시고 sculpting을 해주시면은 안쪽 부위까지 sculpting이 가능하겠습니다.